신발 주라? 뭐 이상한 거 주워.
소라.
소라 아니고 그쪽에 껍질.
소라.
소라 아니다.
소라.
소라야? 오, 저기 봐. 이거 저 뭐야?
이런 거 어디 이거 넣어?
어?
이거 어디서 나? 내가 집에 이거 들어갈게.
아, 집에 들고 가고 싶어?
내가 많이 많이 가져.
많이 가죠? 그래.
그 차, 자기 그 차 있는 이불 여기 두고 여기 놔두고 여기.
응. 응. 차에 있는 이불?
어,
아, 그거 담요?
어. 너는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있어.
응, 응, 응.
우리 여기 있어. 어?
뭐가 많아?
우리 여기 있어.
아, 우리 여기 있어? 이쁜 표정. 그게 이쁜 표정이야? 귀여운 표정. <laughs> 와. 한번 갔다 와? 한번 갔다 와?
아니 아니 아니. 남이
그래, 쓰나미야? 왜 도망쳐? 왜 도망쳐? 자기 무거워서 이게 모래 다 부서진 거 보여?
아니 아니 무거워서 아니고 무거워서 아니고.
어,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좋다.
완전 여신이십니다.
나 여기 하루 종일, 아니, 하루 종일 그냥 여기 있고 싶었어.
하루 종일 여기 있고 싶어? 아, 그렇군요.
봐봐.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와.
자기 나한테 사진 찍을래?
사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작아.
안 돼.
왜?
얼마나 자기.
얼마나 뭐? 짠 냄새? 아,
너
스노우로? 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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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자기, 이거,
그래?
자기 몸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부서지는.
아니, 왜냐면 이거 아니, 조금 더 가자.
오케이.
진짜 많아. 예술 아니야?
소라 아니야? 이거 조개 껍질이다, 조개 껍질.
너 아니야?
그 보노보노 그 조개 껍질.
우리 사진 이렇게 우리 찍어.
어떻게 사지? 이렇게 찍어?
아니, 저기
아? 우리 둘이?
자기 여기 앉으면서 아니, 저기로 갈래?
어떻게 찍고 싶은데?
여기 앉고 우리 이렇게 찍어. 아니, 아니, 아니. 나 아니, 아니. 아깝다. 근데 그거 알아? 자기 부산 머리는 더 얇아.
뭐? 응. 아, <clears throat> 부산머리가 더 작아?
더 얇아.
더 얇아?
여기 아프다.
어.
아야. 길이
신발 줄까?
자기 너도 신발 벗고 여기 발이 좋아.
응. 발을 좀 넣어?
어, 진짜 힘들어.
뭐가?
걷기가.
걷는 게?
아마 뒤에 애들이 또 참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응.
대신 여기 이쁜 공주님 한 명 있네. <laughs> 이제 집에 갈까?
아니,
집에 갈까?
아니. 아니. 근데 왜 그렇게, 왜 부산보다 이렇게 무서워? 부산보다 훨씬 무서워, 파도가.
어.
책, 비디오 그만 찍어.
어? 응?
비디오 그만 찍어.
오케이.
이 스팸이야.
그렇게?
아이.
고마워라. 아야. 안녕. <laughs> 신나? 피곤한 얼굴인데? 조금? 얼른 가서 좀 쉴까? 응?
여기 바다 앞에 있고 싶어.
바다 빼고 싶다고?
아니, 바다 앞에 여기 있고 싶다.
아, 바다 앞에 있고 싶다고? 맞다, 맞다. 저기 피부 그 주름 생기는 어깨.
하지마.
저기 피부 혹시 오늘도 역시나 예쁘십니다.
고마워라.
근데 주름 생겨.
시원하게.
안 생겨? 어떻게 좀 따뜻해?
순씨 이제 가시면 안 될까요?
아니,
왜 안 돼?
나 지금
라고?
나 여기 햇빛 조금 맞고 싶다.
햇빛 조금 맞고 싶어? 순이 식물로 태어났었어야 되는데, 그지?
누가 그렇게 말해?
<laughs>
어?
그 쌍떡잎 식물이나 그런 걸로 좀 태어났었어야 돼.
맞아.
하루 종일 햇빛 볼 수 있게, 그지?
얼마나 좋아.
어휴, 따뜻해? 어, 그래.
파도 ASMR 들으면서 힐링 진짜.
뭐, 뭐라 말했는데, 뭐라?
파도 ASMR 하잖아.
음, 아, 힐링돼.
그러니까 그거 힐링돼. 너무 좋아.
혹시 집에서 그냥 파도 ASMR 들으면 안 될까? 아, 다른 느낌이야?
안 되지. 똑같지 않아.
아, 똑같지 않구나. 그래서 혹시 언제 갈 건데?
그래서 너가 2시간 뒤에?
2시간 뒤에?
어.
어, 자기 나 먼저 차에 가 있을게. 우와! 오! 순두부 하나랑 그 인절미 하나 주시겠어요? 네. 순두부. 순두부. 순두부 하나. 순두부인데.
내 순두부야?
이거 순두부.
아니, 그러면 이걸로.
어, 그래. 분홍색이면 더 맛있지, 그지?
이걸로.
네.
잠깐만.
사진 또 찍어야 되니?
어, 사진만 찍어.
오케이. 여기 딱 누가 다 먹었어?
내가.
근데 식당이라서 깜짝 놀랐어, 그지? 그니까.
진짜 바닐라도 맛있어.
8년 옥천 하는 마을.
뭐?
옥천 하는 마을. 아니야. 왜?
오죽 한옥마을입니다.
오죽하는 마을.
오죽이야?
오죽이야.
옆쪽이 그 안내센터. 예쁘게 잘 해놨다, 그제? 너무 졸립다.
어때, 이제 졸려?
응.
왜?
<laughs> 아니, 운전 몇 시간 했
왜 졸려? 아, 몰라. 저기 영상 길이 들렸다.
응?
저기 영상 길이 못 찾아서 그래.
아직 길 못 찾았어. 미안합니다. 초보 운전이다.
저기 영상 길이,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개구리. 개구리 들리네. 나 여기 가고 싶어.
저기 여기로 올라가면 안 되지 않을까?
왜?
잔디니까?
여기.
오케이.
해봐. 싫어. 사진 찍어. 아, 사람이 없어, 여기, 아니야? 나한테 여기 찍어.
사진? 알았다.
하지만, 내 다리부터 아직 안. 어? 내 다리 봐봐. 다리만 봐.
좋다.
지금. 빨간불이야. 빨간불처럼.
빨간 불이야? 다리가?
럽스터야.
랍스터. 랍스터.
럽스터.
그래서 자기 밥 다 먹었는데 뭐가 또 먹고 싶다고?
아, 또 젤라또.